비서실장입니다. 수요일 저녁 10시쯤 됐습니다. 가게 마치고 오늘 뭐 어떤 게 들어왔느냐 해서 들어왔는데, 이게 이제 단단한 거 대옥게, 야문 거, 알이 좀 작은 거, 야문 거 좀 대옥게, 요즘 갱봉 이게 좋죠. 야문 거 일단 장마철에는 무조건 야물어야 됩니다. 야문 거 들어왔네요. 그리고 요것도 요거 전체적으로 이거는 영봉인데 복숭아가 나름 괜찮다 싶은 거는 가격이 비싸네요. 요런 거 아까 저거 요거도 이 품종도 지금 괜찮습니다. 요런 거는 2만원. 요런 거는 이게 대옥게, 요것도 괜찮네요. 지금 대옥게, 그리고 요 갱봉 보이죠? 갱봉 요런 게 좋습니다. 좋고, 지금 영동지방에 비가 많이 왔다 했는데 역시나 포도가 장마철 치고 나름 이거 다 비가 많이 맞은 게 분이 다 식겠죠. 표가 나죠. 오늘 또 멜론, 메론, 이게 무슨 메론이야? 메론 또 들어왔고, 사이머스키는 오늘 안 들어오고, 이런 거는 벌써 다른 분이 다 해놨고 그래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서실장입니다. 오늘 목요일, 비가 살짝 내렸습니다. 이놈 먹고 장사 좀 해보려고 10년을 기울여서 어제 장사 마치고 도매상에 갔죠. 좋은 거 큰 때 가갖고 오늘 복숭아 한 50박스 하고 다양하게 싣고 왔는데 비가 초를 치고 있습니다. 긴급 뉴스, 지금 수박값이 좋은 거는 오늘부로 많이 올랐습니다. 제천 양구 수박은 8kg 기준 도매가 23,000원에서 25,000원. 이제 수박을 3만원 이상 사 먹어야 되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여기서 장마가 약간 그치고 햇빛이 쨍쨍 났을 때 그는 부르는 게 값입니다. 작년에 4만원 5만원 갔죠. 좋은 수박을 좋든 나쁘든 이제 수박을 살 사람이 100명인데 수박이 한 60개밖에 없는 시대가 곧 돌아옵니다. 오늘 비서실장 1호점, 여기는 1호점이죠. 복숭아 딱딱한 거 갱봉 복숭아 한 박스 9,900원. 요새 대추방울 좋은 거 비싸죠. 뭐 2kg 한 박스 8,000원. 장사가 안 되다 보니까 파격적으로 1호점도 행사를 어제 수박 한 통 꼭지가 살짝 말란 거 9kg 한 통 10,000원 팔아갖고 어제 거의 싹쓸이 나갔죠. 아, 그렇습니다. 안 될 때는 최저 마진으로 어제 수박은 한 3,000원 손해보고 팔았죠. 어이, 비서실장 왜 3,000원 손해보고 파나? 회전을 시켜야 됩니다. 회전을 시키고 꼭지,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지금 대형마트 가면은 꼭지로 딱 수박 꼭지가 없고 스티커를 붙여놨죠. 그건 거기 문제고, 똑같은 양구 수박 뭐 35,000원 팔던 긴데 꼭지가 쇠들이 하면은 15,000원도 안 사갑니다. 내용물은 똑같은데 아직까지 그게 바뀌려면은 아직 한 30년은 지나야 되는 걸로 그렇습니다. 오늘 딱딱한 복숭아 위주로 거의 다 가져왔습니다. 백도 복숭아는 한 10개 내외 가져오고, 바나나 방울토마토 올 한 박스 8,000원 판다고 한 30개 가져오고 그렇습니다. 아, 요즘 내일 또 비가 예고되고 지금도 비가 오고, 오전에 살짝 온다 했는데 이 비가 마지막으로 오늘은 안 왔으면 하는데 지금 바람이 제법 많이 붑니다. 어쩌겠습니까? 요즘은 장마철이라서 아무리 좋은 걸 갖다 놔도 젊은 분들은 문제가 또 다를 수도 있는데 어르신들은 이 장마철에 물기 뭐 있겠노? 뭐 이리 하고 구매를 잘 안 하십니다. 지금 복숭아 보이죠? 딱딱이 복숭아. 아, 그렇다고 뭐 비서실장 뭐 한 박스에 24개짜리. 이거 천만의 말씀. 15가입니다. 15가, 15가, 16가, 14가, 13가까지 몰 9,900원. 올 1호점 행사. 그리고 이점하고 2호점에 다시 또 방송을 켜겠습니다. 비서실장이었습니다. 비서실장입니다. 아, 오늘 딱딱한 복숭아 위주로 오늘 한 박스 15가 12,000원부터 알 굵은 것까지. 요새는 딱딱한 복숭아가 오히려 말랑이보다 잘 나갑니다. 자두 잘 나가는 밀감, 뭐 그래서 해서 오늘은 복숭아 위주로 했습니다. 비가 조금 쏟아지고 지금은 잠시 비가 멈췄습니다. 비서실장입니다. 아, 오늘 목요일. 아, 오늘 신경 써가지고 오늘 좀 팔아야지 하고,
감사합니다.
예, 뭐 새벽부터 일어나 가지고, 새벽이 아니죠. 어제 장사 마치고 저녁 한 10시 도매상에 가가지고 물건 컨택 해놨고 신경을 바짝 썼죠. 아, 근데 아침부터 비가 이리 쏟아지고 지금 잠시 소강 상태입니다. 뭐 어쩔 수 없죠. 요새 일기예보가 거의 안 맞습니다. 바람이 좀 부산에는 지금 많이 불고 있습니다. 지금은 잠잠해졌는데, 아, 오늘 또 느낌이 별로 안 좋습니다. 이 비가 오면 일단 우산을 쓰면은 우산 하나 쓰고 가방 하나 들고 가져가는 걸, 사가가는 걸 좀 불편해하죠. 그렇지만 자영업자, 작은 가게를 하는 사람들은 그날 그날 최소 팔아야 되는 금액이 있죠. 그건 내가 한 달에 얼마를 벌어야지 이걸 떠나서 매일 기본은 팔아야 된다는 그런 뭐 숙명 같은 거죠.
오늘 복숭아는 홍케이 가격 당도 홍케이 마음에 드는 걸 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오늘 경봉 대옥계 단단한 거는 지금 그 품종이 좋습니다. 경봉 그리고 대옥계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사 드실 때도 경봉 복숭아, 대옥계 복숭아, 단단한 복숭아입니다. 대옥계와 경봉은 지금 최근에 출하되는 거 한 10일 정도 가량으로 텀을 두고 품종이 자꾸 바뀝니다. 이제는 일찍 나오는 조생종은 다 거의 끝났죠. 끝나고 있어도 별 맛이 없습니다. 지금 딱딱한 거 경봉이나 대옥계, 아카스카 뭐 그런 거 새로운 품종들이 이제 본격적인 여름에 나오는 복숭아 품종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제 수박이 엄청나게 비싸죠. 지금은 차라리 비싼 게 아닙니다. 8kg, 9kg 기준에서 25,000원 선까지 일단 오르고, 그거보다 더 좋은 거는 지금 28,000원, 8kg, 9kg 3만원 선까지 올라갔습니다. 도매 기준으로. 무슨 소리 하노? 비서실장, 내 어제 큰 거 13,000원 샀는데. 맞습니다. 13,000원이 오히려 비싼 거일 수도 있습니다. 비서실장이 오늘 구해난 수박은 8kg, 지금 도매상에 놔두고 왔는데 꼭지가 약간 새드리한데 그래도 9kg 3,500원 들지도 못할 정도로의 크기가 3,500원짜리도 있고 그 크기 28,000원짜리도 있습니다. 도매 기준. 이야, 그러면 한 통 4,000원 치더라도 4, 4, 16, 4, 6, 24, 4, 7, 28, 8통 좋은 거 9kg 한 통 가격과 도매 가격이 좀 적당한 거 8개 가격이 똑같습니다. 뭐 2대1이 아니라 좋은 거 한 통과 적당한 거 8통 가격차가 8배 납니다. 그 정도로 지금일수록 장마철에 앞으로 계속 단골 가게에서 믿고 좋은 거 드시려면 믿고 신뢰가 가는 단골 가게에서 안 사면은 어디 가서 가격 위주로 사면은 가격은 쌀지 몰라도 이제는 엄청나게 실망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즌입니다.
지금 장마가 한 일주일 뒤에 끝난다고 예상해 봅시다. 그러면 햇빛이 내리쬐고 밭에나 가수원 온도가 40도 이상 올라갑니다. 습도 많고 수박이 거의 펄펄 끓어오릅니다. 수박 안에서 수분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복숭아 같은 것도 자두 같은 것도 나무에 달린 상태에서 거의 익어버립니다. 그러면 복숭아는 겉은 좋아도 실제로 먹어보면은 식감, 당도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늘의 영상 포인트 복숭아는 한 일주일에서 10일 단위로 그 시기에 맞는 품종이 계속 새로 나온다. 나오기 때문에 지난주에 내가 맛있는 품종이 이번 주에 맛이 있을 수가 없다. 그때 그때 나오는, 그다음에 이번 주에는 이번 주와 다음 주에 맛있는 복숭아는 딱딱한 거 경봉, 대옥계, 그 두 가지 딱딱한 게 맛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일찍 나온 복숭아 약간 끝물은 엄청나게 쌉니다. 당도가 없기 때문에. 비서실장 이 장마철에 그럼 뭐 딱딱 경봉이나 대옥계는 맛이나? 한참 장마철 아닌데 날씨가 정상적일 때의 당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이 시기 지금 현재와 다음 주 이 시기에 나오는 적정한 품종 경봉과 대옥계는 그나마 괜찮다. 한참 나오는 시기니까 그렇습니다. 수박은 이제는 적당한 거 뭐 한 8kg, 9kg 만원짜리도 있고 8kg, 9kg 4만원짜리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싸게 싼 걸 사면은 가운데 그 수박 자르면 껍질 쪽 말고 가운데는 그냥 단맛 좀 있으니까 드시고 좀 당도가 덜하면은 화채해 드시면 됩니다. 이 불경기에 나는 쌀 한 가마니 정도 20kg 쌀 한 포대 정도 금액 비슷한 그래도 좋은 거 먹어야 되겠다. 뭐 할 수 없죠. 그렇다고 해서 그 당도가 아주 홍케이 당도 15브룩스 이상 가는 홍케한 당도는 아니다는 것. 햇빛이 안 뜨는데 누구 용 빼는 재주 있습니까? 다만 장마철 치고 양구, 제천 이런 수박이 그나마 조금 낫다. 나은데 가성비를 따지면은 과연 수박이 4만원 가치를 하겠느냐? 그거는 각자의 취향에 따라 다릅니다. 그리고 지금 복숭아는 최소 16가 밑으로 18가, 20가, 20, 이가 한 박스에 그런 거는 맛이 없습니다. 크면 클수록 맛있습니다. 그거는 단언을 합니다. 아니, 똑같은 나무에 달렸는데 알이 굵은 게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이머스키는 아직 하우스이기 때문에 가격대가 좀 있습니다. 소비자들이 사 드실 때는 한 25,000원에서 30,000원 선 사 드셔야 되고, 자두도 좋은 거는 어성자두 많이 올랐습니다. 어성자두 알 제일 굵은 포모사는 사 드실 때는 45,000원에서 50,000원 선, 그 다음에 어성자두라도 약간 퀄리티가 낮은 거는 한 20,000원에서 25,000원 선. 근데 포모사 자두가 알이 작은 거는 아예 니 맛 내 맛도 없습니다. 당도가 좀 있겠지 안 그렇습니다. 퍼석합니다. 그 아시고 구입하시고 내의 스타일에 맞게. 그리고 지금 이렇게 되면은 야채값이 많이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조금 덜 합니다. 이렇게 비를 많이 맞은 상태에서 햇빛이 찌면은 다 떨어지거나 녹아버립니다. 야채값. 이제 조금 야채값에 신경이 쓰이는 철이 오죠. 과일은 그나마 요새는 농민들도 생사를 걸고 배수라든지 배수 물 빠짐, 그리고 장마에 대비를 많이 하죠. 오늘 어제 경봉 비서실장이 컨택한 거 뭐 한 박스에 7,000원, 8,000원, 9,000원, 10,000원, 12,000원, 15,000원, 18,000원 다 먹어봤습니다. 아삭하고, 아, 아삭하네. 일단 아삭해야 됩니다. 그리고 당도 괜찮네. 물론 장마철 아닐 때가 100이면 한 80 정도밖에 안 돼도 그나마 아이 괜찮네. 그래서 했습니다. 비서실장 물건 할 때 아주 좋은 거와 그냥 누구나 괜찮은 거, 근데 알이 작은 거는 안 합니다. 오늘 포인트는 복숭아 하고 그 다음에 자두, 밀감, 그 세 가지만 했습니다. 그리고 술집에 들어가는 메론, 그리고 올 수박, 저쪽에 끝에 보면 수박 한 10통 정도 소박하게. 어쩔 수 없습니다. 장마철에는 내가 아무리 비서실장이 의욕을 갖고 오늘 싸게 팔아봐야지, 싸게 판다고 팔리는 철이 아닙니다. 그게 안타깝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 내가 마진을 10%만 보고 일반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도매상에 가서 10,000원에 살 수 있는 거, 예를 들어 우리 비서실장 같이 한 50박스 사는 거하고 한 박스 두 박스 사는 거하고 가격이 다릅니다.
근데 소비자들이 소비자 또는 시청자, 구독자분들이 도매상에 가서 사면은 한 박스 10,000원에 살 수 있는데 비서실장이 10,000원에 팝니다. 9,000원에 팔고 그렇게 해도 팔리는 양은 비슷합니다. 오랜 기간 장마철에는 맛이 없다는 선입견, 그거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부자연스러움, 우산 들고 가방 들고 하는데 그거 별실 안 합니다. 차라리 장마가 끝나고 쨍쨍 뭐 온도가 35도 되는데 살짝 맛이 없어도 그때는 많이 사 먹습니다. 이 오랜 기간 장마철에는 맛이 없다는 그 선입견, 그게 없어지려면 우리나라 자체가 없어질 100년 이상 걸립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부산 지방에는 비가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고, 비서실장은 의욕으로 어제 저녁 10시부터 도매상 휘젓고 다니면서 오늘 1호점 9,900원 복숭아 행사부터 하고 있는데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점심시간이죠. 맛있는 점심 하시고 안전사고, 비가 오고 이러면 미끄러지고 골반이 안 좋아지고 무릎이 안 좋아지면은 들어 누우셔야 됩니다. 동연대 형님들, 큰형님, 왕형님들 건강이 최고입니다. 뭐 하나 살라고 비 오는데 다니지 마시고 우선 비 그칠 때까지 조금 행동을 자제하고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부산 진구 서면 문화로, 한 번씩 댓글에 부산 서면 어딥니까 하는데 롯데백화점 서면점 정문 건너편 문화로 거리에 있습니다. 이상으로 비서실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